됐다. 아, 또 콩이 모자라. 아우, 진짜. 아우. 기반시설 만드는데 힘 다 쓰겠네 이거.
Congratulations, new achievement gained.
아니, 이거 뭐 하나 더 찾아야 되는데 이 별표 하려면 field suitable tree along coast. 해변에 나는 트리 거시기가 있다는데 해변에 나는 트리 거시기가 왜 안 보일까?
Corporation label adapted to reflect economic power.
계속 레벨업해. 레벨업 살살해. 해변에 거시기가 난다는데, 아, 해변에 난 게 안 보이는데? 새로 지은 다리 바로 옆 나무? 어디? 새로 지은 다리 바로 옆 나무? 아, 여기!
You are to be complimented on your success.
아리가또!
I have something here that could let you add a lot of value to your company.
쳤더 아리가또 데스! 아가리가또 데스! 돈 금방 올라오네 근데. 와, 돈 쭉쭉 올라가는 거 봐요. 원하는 거 채워주니까.
Consumer analyses show unfulfilled demand for specific commodities.
이건 뭐야? quantum 컴퓨터가 왜 필요해 갑자기? 야, 안돼. quantum 컴퓨터 <laughs> 그거 안돼. quantum 컴퓨터 북극에서만 만들 수 있어. 와, 여기 뭔데 quantum 컴퓨터가 13개나 필요해. 아, 진짜 쉴 틈이 없다. 쉴 틈이. 여기 모자르면 저거 채워주면 저거 채워야 되고, 저거 채우면 이거 채워야 되고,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
Cool. You're here too. Then you can pop over to my local warehouse if it's no trouble.
거의 또라이. 차를 음식 만들려고 하는데 주변에다 설치하면 효율 안 올리려고? 오르죠. 오르는데 안 해요. 자, quantum 컴퓨터 만들려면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우선 quantum 컴퓨터를 더욱 찍어내기 위해서, 자, 됐어. quantum 컴퓨터 26대 만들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냐? Qubit 프로세서라는 게 필요한데, qubit 프로세서는
Warning, unfulfilled demand for specific consumer products.
또 이게 또 다이아몬드가 필요해요. 또 이 또 다이아몬드가 또 미친듯이 필요하거든? 그럼 다이아몬드를 또 어디서 사냐? 잠깐만. 다이아몬드 이제 나도 캘 수 있지 않을까? 다이아몬드 캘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이상 수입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얘가 다이아몬드를 300개씩 갖고 있었거든. 다이아몬드 광산 이제 열렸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고렇게 고렇게 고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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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치 마루. 야, 장난해. 장난해.
Warning. Unfulfilled demand for specific consumer products.
기다려 임마. 나도 지금 생각이 다 있어. 와, 씨. 점점 렉 걸린다 이제 슬슬. 볼까? 다이아몬드 커팅 어떻게 하나? 아니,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찾아? 진짜로? 이렇게 갈아가지고 안 갈리는 것만 그거 하나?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다이아몬드 생산량 몇이야? 다이아몬드 생산량 30! 야, 저 끊어야. 여기서 다이아몬드 지금 사는 거 끊어. 끊었네? 죄송합니다. 깝쳤네요 제가. 다이아몬드 only 일로 보내고.
Connected.
I have a proposal for you if you're interested.
지금 아까 다이아몬드 광산 어디다 만들었냐? 다이아몬드 광산이래. 아, 나 정신이 없지? 여기다가 새로운, 그래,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이제 효율이 됐지. 그래도 모자라? Wow. Wow. 아니,
Consumer analyses show unfulfilled demand for specific commodities.
잘못 만들었어.
Quantum 컴퓨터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컴퓨터를 보급하기 위해선 이게 필요하지. 10개. 그러려면 또 super coolant가 필요하고 거의 개판이야. 자, coolant 8개 만들면 이번에는 deuterium이 모자르네요. 요걸 또 캐기 위해선 여기다 광산을 하나 또 만들어줘야 되죠. 어, 아니네? 바다야 이거? 바다에서 캐는 거였구나. 자, 12개씩 캐내지. 대신 hydrolite가 갑자기 모자라지면서 전력이 딸리면서 hydrolite를 또 캐야 되고, hydrolite를 캐면 전력, 우리 전기친구 여기다가 전기친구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바빠, 개바빠. 됐어, 이 정도면 됐어. 그리고 모자란 거, 그래도 hydrolite가 9개가 모자라? 왜? 아, 미친 연료. 아, 도로 연결을 안 했어. 여길 했는데? 응? 어디 길이요? 아, 여기. 아, 빠가사리 데스. 됐어요. 됐어. 여기 거 지워버리면 되죠. 됐어.
Requirements for new achievement fulfilled.
뭔가 unlock되는 거, 요런 거 재밌어. 요런 거 흥미롭고 자꾸 하고 싶게 만들어 사람을. 17개, 18개. 그렇지. 자, quantum 컴퓨터 이제 슬슬 판매하기 시작할까요? 26개 만들 수 있으니까 여기서 1이 20개. 됐어.
Connected.
됐어. 저건 또 뭐야? 하, 리케이터? 바라는 게 넘나 많은 것. 넘나 넘나 많은 것 바라는 게.
아, 댐 확인하자고? 잠깐만요. 코코링, 내 거 컴퓨터로 또 뭐 하려고 빨리 또 끄래 나보고. 뭐 하고 싶어가지고.
Company trademarks grow in popularity.
뭔가를 겁나게 기다리는 게 보이는 것.
Attention. Under provision of specific consumer goods detect. Construction options expanded.
와, 이건 좀 아니다. 와, 이건 좀 아니다. 이거 우주에서 나오는 건데. 전기 왜 이래?
Congratulations.
전기 난리 났네.
New achievement gained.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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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부도 난다 야. 부도 다메데스. 자, 우주 좀 달 좀 갔다 올게요.
No idea why people come to me when they want to offer you assignments. See for yourself.
미쳤네. 다이아몬드 만드는 저게 무슨 다이아몬드 커터기 만드는 게 완전 지옥이네 저거. 달에 가서 이거 광산 좀 더 만들어야 되겠네.
Company stocks advance in price.
어허, 전기가 모자르고 난리야. 됐어. 이렇게 하면 생산량 기하급수적으로 미친듯이 늘어나고
Establishing connection.
전량 수출하고.
수력발전 원리가 낙차의 힘을 이용하는 거죠. 그 댐 같은 거 건설해서 물 높이까지 물을 채운 다음에 앞에 있는 수문을 살짝 열어서 물을 흘려내려 보내면 중력 때문에 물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중간에 있는 그 프로펠러를 돌리면서 터빈이 연결돼 있는 터빈이 돌아가는데, 그럼 터빈이 돌아가면서 뒤에 있는 그 generator를 같이 돌려버리니까 그 generator가 돌면서 전기가 생산되죠.
Transfer route output at 0. Countermeasures recommended.
그래서 발전을 하는 겁니다.
I can see why everybody is talking about you. It looks like you're going to be trusted with that.
핵 발전소는 뭘로 에너지 얻는 거냐면요, 지금 나와 있는 기술하고 안 나와 있는 기술 두 개 말해줄게요. 핵 융합이 있고 핵 분리, 핵 그
Warning. Unfulfilled demand for specific.
Sure, take your time.
뭐라고 하지? 분리가 맞는 표현인가?
Warning. Unfulfilled demand for specific consumer products.
여튼 핵을 융합하는 거하고 핵을 분리하는 거가 있는데, 핵 융합은 지금 만들고 있는 기술이고, 지금 거는 핵을 쪼개가지고 쪼개면서 나오는 열을 갖고서 물을 데우는 거죠.
Influence increases to new level.
아, 핵 분열, 그치, 핵 분열. 핵이 분열을 하거나 융합을 할 때 열이 나는데, 융합을 할 때 열이 훨씬 많이 난대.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 뭐 케이스탄가 뭔가 그거 외국이랑 해가지고 만들고 있었는데 지금 만들었는지는 모르겠다. 뭐 돈 갖다 다 쓴 건 아닌지 또. 융합하려면은 엄청난 고온과 엄청난 뭐 압력인가로 막 완전 눌러가지고 짜부시켜서 터트려야 된다는데, 그래야지 융합이 된다는데. 근데 그게 막 플라즈마 상태, 아 몰라, 막 존나 복잡해. 뭐 플라즈마 상태인 진공 상태에서 뭘 해가 거시기를 해가지고 거시기를 꽉 잡아가지고 그래갖고 거시기 하면 된다 그러네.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 중에 가장 손쉽게 볼 수 있는 핵융합로가 태양이에요. 수소 원자가 미친듯이 계속 계속 융합하면서 그렇게 막 폭발하면서 열이 나는 거거든.
Registered under new name.
Do I have to remind you of your duties?
진짜 미치겠다. 이거 만들면 저거 모자라고 저거 만들면 이거 모자라고 완전 사람들 갖고 노는 것도 아니고.
아,
On our way.
차라리 이걸 빨리 빨리 해주는 게 낫겠다. 모든 전기를 만드는 거는 전자유도식으로 거의 대부분 만들죠. 모든, 그러니까 그 뭐라 그래, 질량 보존의 법칙과 에너지 보존의 법칙 뭐 그런 거에 따라서 거시기를 열 에너지를 기체화 시켜가지고 열 에너지를 기체화 시켜서 그걸로 갖다가 기체가 거시기를 터빈을 거시기 하는 거를 해가지고 그걸 또 거시기 운동 에너지로 바꿔가지고 그 운동 에너지를 또 거시기 해가지고.
Full speed ahead.
New blueprints ready for implementation.
댐이요. 댐 지금 다 만들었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손님.
Coordinates confirmed.
출발했습니다 지금. 이건 뭐야?
I can see why everybody is talking about
Corporation HQ? 와, 본부구나.
it. It looks like you're going to be trusted with that.
Business successes multiplying.
세상에 빨리 좀 지어주세요.
Consumer analyses show unfulfilled demand for specific commodities.
아, 여긴 동상 짓는 거고 여기 말고. 아, 여기 동상 짓는 거였어. 전기 아니었어. 아이 쌍! 댐을 건설을 해가지고 댐에서 나오는 전기를 팔아먹자. 오케이? 이거 하려면은 fusion power cell이 있어야 돼. Fusion power cell 우주에서 만들고 있잖아 지금. 젠장. 젠장. 아주 엿같.
Congratulations. New achievement gained. Processing information. Attention. Under provision of specific consumer goods detected.
야, 댐 만드는데 뭐 필요하냐? Road vessel 100 luxury food spaceport? 야, 이씨, 지금 luxury food 임마. 아씨, 결국 luxury food를 만들어야 되네. 안 만들려 그랬는데 개 같은 거. 아유 진짜 이씨. 마이너스 50인 이유가 뭐야? 콩, 고기. 고기하고 콩 다 모자라네. 아, 미치겠네.
니네 진짜 조금만 기다려라. 하, 여기다가 전기 그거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나중에 지우더라도. 그 콩을 먹고 자란 고기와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난 와인. 더 만들어야 돼. 미친 전기 진짜.